자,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일시적인 조정이지만 일시적인 조정인 거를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모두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코인 교육을 받으신 분들도 전부 아실 겁니다. 그런데 어때요? 고통스러워요. 어떤 부분이 고통스럽냐면 혹시 다시 하락장이 온 게 아닐까. 이게 제일 고통스러워요. 어, 우리 가상화폐를 했던 사람들은 긴 하락장을, 긴 하락장을 한번 경험을 해봤죠. 그렇기 때문에 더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시장에 과거하고 달라요. 과거의 긴 하락장은 비트코인이 어떤 형체가 없는 곳이고 어떤 그냥 일시적인 모두가 다 망상 속에 빠져가지고 움직였던 시장이라면, 이제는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거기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긴장, 어떤 전쟁 긴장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체화폐로서의 엄청난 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진행되기 때문에 아, 과거와 다르다. 가상화폐 시장은 더 커질 수밖에 없고 최근에 너무 좋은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그냥 오늘 잠시 오는 기침일 뿐입니다. 감-, 독감도 아니고 감기도 아니고 기침이에요. 그런데 유난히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음봉이 나오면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 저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렇게 여러분 주봉을 보세요. 아직도 양봉이고 아직도 시세를 잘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공감이 되시죠? 다만 여러분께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가상화폐 시장 한 달 할 거 아니죠. 육 개월 할 거 아닐 거고, 제가 봤을 때 가상화폐 시장은 최세, 최소 열 배에서 삼십 배까지는 커질 겁니다. 시장 규모가 말이죠. 그렇다면 현재 거래되고 있는 모든 코인의 가격은 최소 열 배 이상은 올라가요. 열 배 이상은 올라갑니다. 그리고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은 결국 내 자산이 증식되고, 어, 어떤 나의 부의 증, 부의 증식이라는 게 turnaround가 나오려면 결국 가상화폐 시장에 남아 있어야 돼요. 그렇다면 차트를 보는 눈을 가져야 돼요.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차트는 언어예요, 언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대한민국에서 살던 일본에서 살던 미국에서 살던 그 나라에 맞는 언어를 해야 거기서 살아갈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차트가 말하는 이 차트의 언어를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단순해요. 우리 한글은 이렇게 다 있잖아요. 근데 캔들은 위아래로밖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아주 간단하고 그 패턴이라는 것도 네 개 이상을 벗-, 벗어날 수가 없어요. 즉 네 개만 외우면 누구나 다 현재 분위기와 현재 방향을 다 예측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의 하락 조정이 그냥 우스운 거예요. 근데 모른다면, 모르고 고민된다면 아직 언어를 습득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십 년 이상 하실 거면 배워야 되고, 이 언어를 조금 이해하는 사람들하고는 백만 원 벌 거 천만 원 버는 게 아니라 백만 원 벌 거 일억 벌 수 있습니다. 내가 똑같은 백만 원으로 투자를 해도 말이죠. 그래서 그래도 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최소한 일억은 아니더라도 오천만 원 이상은 벌어가야겠죠. 그래서 제가 오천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핵심 요약집을 만들었습니다. 현재 이 추세에서는 이 캔들이 이런 모양이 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모양이 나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모양이 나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말씀드릴게요. 다만 하나는 기억하세요. 머릿속에 여러분 이거 하나는 기억해야 돼요. 가상화폐 시장 최소 열 배에서 삼십 배 간다. 이거를 머릿속에 지우면 안 돼요. 이거를 머릿속에 지우는 순간 어떤 악재적인 뉴스만 보면 무서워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아예 목적지를 정해놓으세요. 목적지는 가상화폐 시장 열 배, 삼십 배, 열 번 반복하세요. 그리고 이제 십 년 이상 해야 되니까 언어를 배우는 겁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여러분 다 여기서 매매할 수 있어요. 다 수익 낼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좋은 시장에서 다 수익 내시라고 코인 실전 핵심 요약집을 만들어서 지금 드리고 있어요. 신청하신 분들은 백 퍼센트 드립니다. 추세 잡아가는 방법, 추세 줄 걷는 방법, 추-, 추-, 이 추세에 따른 실전 매매는 어떻게 되고 어떻게 수익을 내야 되는지 기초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위에서. 그러니까 나 만약에 이번, 이번에 한번 코인 공부 좀, 좀 제대로 해서 진짜 백만 원으로 백만 원 먹는 게 아니라 백만 원으로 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 벌 수 있는 방법 좀 알려달라. 그러, 나 공부하겠다. 그러신 분들은 지금 저한테 바로 요청하세요. 코인 핵심 요약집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다만 여러분들은 저한테, 저도 이번 시장에 제 채널 십만까지 키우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세요. 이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코인 핵심 요약집을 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는 이 핵심 요약집으로 답장을 드리겠죠. 그래서 내용에는 실전 매매 사례 및 매매 방법이 담겨 있고, 차트를 보는 방법도 담겨 있고, 여러분들이 이 방법으로만 가지고 매매를 해도 어떻게 전부 다 수익 낸다. 수익을 못 낼 수가 없다. 안 내려고 해도 이미 외워버려서 수익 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아코인 어, 전체적으로 흐름을 살펴볼 텐데요. 자, 현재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귀엽죠? 최근에 상승에 비하면 너무 귀엽습니다. 그런데 고민이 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음, 일단, 일단, 어, 여러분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렇게 일단 강한 추세 하락했고, 그리고, 어, 여기서 한번 포인트 나왔다고 얘기했죠. 이거 뭐죠? 체크 포인트 우리 기억하고 있죠? 전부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추세 완벽하게 돌렸다. 완벽하게 돌렸다. 이해되시죠? 경계선까지 회복을 마쳤다. 여기까지 뭐 긍정, 긍정. 더 갈 수 있는 상황에 긍정. 그러면 모든 회복을 마치고 추세를 전환을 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중요한 포인트 뭐라고 했죠? 돈. 여러분들 여기 얼마 투자했습니까? 한 오십억, 육십억, 백억 투자하신 분들 계세요? 아마 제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거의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이거를 만든 주체들은 어때요? 이 주인공들은. 이 주인공들은 백억, 천억 쓴 사람들이에요. 돈을 여러분 쉽게 뺄 수가 없습니다. 내 주머니에 있는 천 원을 뭐 속옷에 숨기던 내 가슴에 숨기던 숨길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현금으로 천 원짜리를 일억 갖고 있다고 보세요. 그 몸에 숨길 수 있어요? 숨길 수가 없어요. 티가 날 수밖에 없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미 티가 났어요. 차트를 보는 눈만 가졌으면 이미 티가 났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주봉의 흐름을 보고 여전히 시아코인은 고점을 향해 달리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일봉 보겠습니다. 자, 일봉 보는데, 어, 여러분 아마 그런 생각하시는 분 있지 않으세요? 아, 내가 시아코인을 보고만 있었고 지난번에 우리 코인대장에 얘기했을 때 살려다가 못 샀다. 분명히 그때 신호 줬는데 왜 못 샀을까 후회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어, 어쩌면, 음, 제가 다시 신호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파동의 강도가 상승 일 파, 이 파 하면서 어때요? 여기서 강한 하락 나왔죠. 어, 여기서 공포투심 나왔는데 우리 알면 어떻다? 수급선 지지하는 거 그냥 확인하면서 웃으면서 매수했다. 어, 이때 웃으면서 매개, 매수했잖아요. 그리고 어때요? 그 추세 그러니까 깨고 돌리니까 어때요? 더 강하다. 어, 추세 더 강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박스권을 만드는 추세가 아니라 제 코인 실전 요약지에도 나와 있지만 지금 추세 추종을 달리고 있는 흐름이죠. 어. 자, 이렇게 가다가 제가 돌리는 흐름 이거 알려드렸죠. 지금 그 흐름이에요. 이제는 관성 구간에서 올라탈 수 있어야 돼요. 어, 말이 달리고 있는 거죠. 잠시 물 마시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올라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못 샀어요 하신 분들 괜찮아요. 뭐 간톡, 카톡, 카톡방에 계신 분들은 전부 매수하셨는데 뭐 못 사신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리가 여러분 되게 중요해요. 요 구간만 보면 어때요? 이 구간에서 다시 파동적인 추세와 박스권을 만들고 있고요. 어, 물량의 공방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특정적인 배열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음, 일단은 어, 오늘 금요일 뭐 밤이 될 수도 있, 있겠지만 토요일 정도까지 노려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 한번 여러분 매수 신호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전부 다 매수 신호 드릴 거니까 어, 시아코인 매수하실 준비하고 계세요. 그리고 제 카톡방에 계신 분들도 다 영상 보고 계시죠? 제가 그 신호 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 문자 메시지도 한번 드릴 거예요. 또 톡방 못 받다 하는 분들 계시니까 문자 메시지 보내드릴 거고, 자, 만약에 아직 문자 메시지 못 받으신 분들, 나 이번에 좀 신호 좀 보내주세요 하시는 분들 신호 다 보내드리게, 보내드릴 테니까 어, 이쪽으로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번으로 급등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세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드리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신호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는 시아코인 매수가격, 매수 비중, 매도 가격 정해가지고 요렇게 답장 드릴 겁니다. 요렇게 받으시면 여러분들 매매하는 거 어렵지 않죠. 누구나 수익 낼 수 있고 쉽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수익을 나고 있으니까 나 혼자 안 해가지고 후회하지 마세요. 어, 좋은 시장에서는 계속 수익 나, 수익 나야 되고 일시적인 조정은 매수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시아코인에 대해서 조금 물려 계신 분들도 어, 계실 거예요. 제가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드렸는데 아마 대부분 여러분들 공감하시겠지만, 그죠? 이런 자리 아, 이상하게 갈 듯 갈 듯 했는데 안 갔어요. 어? 그리고 아, 여기서 빠르게 손절할까 하다가 이렇게 물리셨어요. 그래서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근데 어때요 지금? 방향이 아까 제가 짧게 그려드린 그림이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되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서 서서히 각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각이 쓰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이렇게 간다 그랬죠. 그러면 지금 이 흐름을 가고 있는데 내 매수가가 여기다 또는 여기다 지나갈 수 있는데 내 매수가가 오면 흔들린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상담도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상담 진행해 드려가지고 내 매수가가 삼십 원인데 어떻게 될까요? 이십 원인데 어떻게 될까요? 답장 드릴게요. 어, 지금같이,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충분히 기다리세요가 아니라 이렇게 해보시죠라고 제가 확답을 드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저한테 무조건 문의 주세요. 어, 문의 주시면 되시고, 보시면은 어, 이렇게 시아라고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시면 제가 목표가 대응 방안, 여기에서는 어느 가격에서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더 실어 가지고 추가 매수를 해보면 어떨까요? 또는 아, 그 정도 가격은 그냥 기다려도 됩니다. 다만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어요. 또는 지금 가격에서는 무조건 사세요. 이런 말씀을 드릴 겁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번으로 문자 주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 제, 저는 여러분들께 답장을 드리는데 그 답장은 확답이라는 의미로 드릴 겁니다. 그래서 모두 함께 해가지고 좋은 수익 내자고요. 지금 시장 너무 좋고요. 어, 아는 사람들은 지금의 하락이 그냥 즐거운 거죠. 어, 또 살까? 그러나 모르는 사람은 아, 어떻게 되지? 손절을 할까? 하락장인가? 고민을 하게 된다고요. 그러지 말자고요. 음, 여러분들 항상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시장이 얼마나 좋아질 거다. 코인 시장 지금부터 열 배, 스무 배, 삼십 배 간다. 그거를 머릿속에서 지우면 안 됩니다. 어, 그거를 가지고 방향을 보는 겁니다. 항상 목적지가 정해져 있어야 중간에 쉬어가던 계속 달리던 지친, 지치지 않고 갈 수 있습니다. 목적지까지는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자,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여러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문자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